안녕하세요. 삼분 스포츠입니다. 이월 이십삼일 한국 여자 프로농구 경기입니다. 올 시즌 정규리그 마지막 빅매치였던 우리은행과 케이비스타즈의 경기는 예상했던 것처럼 미친듯이 치열하게 경기를 펼쳤습니다. 전반전을 마친 양팀의 스코어는 사십일 대 사십이, 단 일 점 차가 나는 팽팽한 승부였습니다. 양팀은 공수에서 수준 높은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엎치락 뒤치락하며 손에 땀을 쥐게 했습니다. 정규리그 우승을 다투는 라이벌팀답게 너무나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. 하지만 삼 쿼터 시작과 함께 폭주 기관차 쏜튼 선수가 폭주하면서 케이비스타즈는 리드를 벌리기 시작합니다. 삼 쿼터 시작과 함께 연속 구 득점을 올려주고 삼 쿼터 두 번째 삼 점 슛으로 리드를 순식간에 십사 점으로 만들어버립니다. 쏜튼 선수를 수비하지 못하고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내어준 우리은행은 그나마 이명희 선수의 활약과 박혜진 선수의 삼 쿼터 버저비터 삼 점 슛으로 희망의 끈을 겨우 사 쿼터로 이어갔습니다. 구 점 차에서 시작한 사 쿼터 양팀의 경기차는 단 한 게임. 경기의 승패로 인해서 시즌 말미 우승의 향방이 결정이 될 마지막 사 쿼터에서는 케이비스타즈가 강아정 선수의 삼 점 슛으로 먼저 성공을 합니다. 이어진 쏜튼 선수의 연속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차는 십육 점 차까지 벌어지고 벌어진 점수차로 인해서 우리은행은 무리한 삼 점 슛을 남발하면서 추격에 실패하고 맙니다. 비록 점수차가 벌어졌지만 우리은행이라면 이 대 이 패턴에 의한 우리은행스러운 공격으로 차근히 추격할 줄 알았지만 선수들의 체력 저하와 너무도 부족한 시간 때문에 계속해서 무리한 외곽슛에만 의존했습니다. 총 여덟 개의 삼 점 슛 중 단 하나도 성공하지 못하며 경기는 십오 점 차이로 케이비스타즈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. 케이비스타즈는 어제 경기의 승리로 우리은행과의 경기차를 두 게임으로 벌리고 우승 매직 넘버는 이로 줄였습니다. 십삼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의 구분 능선을 넘었네요. 이상 삼분 스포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